안녕하십니까. 언제나 소비자 편에서 방송하는 콘스탄트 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돈 버는 은퇴 자산관리, 국민연금 추납과 관련되어 갖고 대출을 받아서 추납을 내겠다고 합니다. 제가 돈이 없다면은 대출을 받으라고 했습니다. 빚을 내서라도 그 무조건 추납을 하라고 했죠. 오래 했으면 좋겠습니다. 증납했으면 좋겠습니다. 최고보험료로 납부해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댓글에 이런 댓글에 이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교수님 영상 보고 남편 추납 알아보려고 하니까 사천사십만 원을 추납하면 이십만 원가량 더 받게 된다고 합니다. 이거 굉장하죠. 그래서 사천사십만 원 갑작스럽게 돈이 없으니까 대출 받아서 내려고 하는데 이자가 사 퍼센트라고 한다면 정말로 그 이걸 내야 된다고 하는데 남편이 반대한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지금 남편을 설득시키고 있다. 사 퍼센트로 이자 물면서까지 그 이십만 원 더 받으려고 사천사십만 원 낼 수는 없다. 이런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당장 생각하면 그 말이 맞을 수도 있는 것 같지만요, 전혀 잘못된 판단을 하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일단 사천사십만 원을 낸다. 그러면은요, 이십만 원이 아니라 이백사십만 원을 받게 되는 것이죠. 이백사십만 원 받게 된다면은 이게 도대체 그 수익률이 육 퍼센트가 넘잖아요. 육 퍼센트 정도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사천사십만 원 내면 소득공제 환급 받을 거 아니에요. 천만 원 이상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삼천만 원도 안 내는 돈 가지고 이백사십만 원 받는다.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팔 퍼센트 이상이 되겠죠. 연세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오십 세다. 그러면은 나중에 십오 년 뒤에 이백사십만 원을 현재 가치로 받으니까 이백사십이 아니라 오백만 원도 받을 수가 있는 것이죠. 그렇다 보면은 삼천만 원 내고 오백만 원. 이거 뭐 십칠 퍼센트 이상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백 세 때는 또 어떻습니까? 또다시 또 오백이 아니라 오천도 받을 수가 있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오십 세라면 십오 년 후에 현재 가치로 이백사십만 원 받으니까 물가가 삼 퍼센트이라면은 육십오 세 때는 삼백칠십사만 원 받고요. 백 세 때는 천오십삼만 원 받는다 이거죠. 이 자체로 엄청난 수익률이죠. 그리고 물가가 오 퍼센트일 때는 육십오 세 때는 사백구십구만 원, 백 세 때는 이천팔백오십삼만 원 받는다. 거의 낸 돈 대비 백 퍼센트를 받는다는 것이죠. 엄청납니다. 그런데 물가가 육 퍼센트다, 칠 퍼센트다, 아니면은요 십 퍼센트다, 이십 퍼센트다, 아니면은 백 세가 아니라 백십 세다, 백이십 세다 이렇게 산다면요 초대박이 아닐 수가 없겠죠. 그러니까 무조건 사천사십만 원 만들어야 됩니다. 이번 달 안에 만들어야 되겠죠. 지금 이 주밖에 안 남았습니다. 이, 삼 주밖에 안 남았습니다. 반드시 만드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제가 대출을 받아라, 빚을 내라고 했습니다. 그것은 채우라는 거죠. 제가 억하심정으로 처음부터 빚을 내라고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보유하고 있는 보험 및 금융상품들 모조리 해지하세요. 연금저축, 연금보험, 종신보험, 단기납종신보험, 아니면 뭐 십 년짜리 비과세 연금보험, 아이에스에이, 아니면은 뭐 비과세 종합저축, 세금우대, 분리과세, 그 다음에 저율과세, 그 다음에 암보험, 치아보험, 치매보험, 간병보험, 실손보험, 아니면은 무슨 뭐 그 성인병 보장보험 이런 것들, 예금 적금 펀드 이런 거 모조리 해지하시기 바랍니다. 이엘에스부터 시작해서. 그렇다면은요 충분하게 재원을 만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해약환급금하고 납입할 돈으로 충분히 날 수가 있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돈이 없다. 그럼 빚을 내세요. 이분은 빚내는 게 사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제 방송을 보면요, 빚을 그 대출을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받아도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왜냐면은요, 그거 갚으면 되고 이십, 삼십 퍼센트 이자를 좀 내는 것은 좀 가슴 아플지 몰라도 그것 얼마 안 된다. 세 발의 피도 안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십, 삼십 퍼센트 내도 정말로 심한 말로 달러빚을 내서라도 추납을 하더라도 손해할 게 없다. 무조건 이익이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요, 제 방송에서 말씀드렸잖아요. 빚을 내서 하더라도 백만 프로의 수익을 얻어갈 수도 있다. 이것이 바로 추납의 묘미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현재 다른 거를 해지할 수가 없다. 그러면은 어쩔 수 없이 사 퍼센트로 그 엄청나게 싼 이자를 물면서 낼 수가 있는 것이죠. 하지만 다른 거 모조리 다 해지할 수가 있을 것 같거든요. 한번 판단해 보세요. 그렇다면요, 무조건 추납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이거 안 한다면 나중에 땅을 치고 후회하게 됩니다. 그리고 단순 계산을 하더라도 무조건 수익률이 이렇게 엄청납니다. 그리고 이 수익률은 거의 세후 수익률입니다. 물론 연금소득세 내지만요, 그 기본적으로 그 소득공제 받는 것까지 다 감안하고 한다면 내는 돈은 거의 없습니다. 그 다음에 노년에 국민연금만 있다 그러면 세금 내는 거 거의 없거든요. 그러니까 걱정 마시고 대출을 받던 아니면 기존에 갖고 있던 보험 및 금융상품들 모조리 해지하던 무조건 바로 삼 주밖에 안 남았는데 바로 최고보험료로 사천사십만 원 반드시 추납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반환식은 반납도 하시고, 이거는 남편만 아니고요, 아내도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 부부는 일심동체잖아요. 경제적 공동체인데 둘이 똑같이 이백만 원, 삼백만 원 받아야 될 거 아닙니까? 사백만 원, 오백만 원. 그래서 노후생활비 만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마지막 기회가 되겠습니까? 마지막 기회가 되겠습니다. 반드시 그렇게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